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가 아주 많이 아는 구절들과 또 예수님이라는 이름, 또 예수님만큼 또 중요한 성탄의 그 호칭이 임마누엘, 그런 거죠. 임마누엘 또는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로 결정되는 과정. 이 모든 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누가 지었냐면 요셉이 지었습니다. 예수님이 임마누엘이라고 말하는 걸 누가 얘기했냐면 요셉이 얘기한 겁니다. 사실은 마리아가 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성령의 역사에서 저절로 된 게 아닙니다. 그 모든 과정에 탄생과 호적 신고, 그리고 호적 신고할 때 쓰는 이름, 그리고 예수님의 태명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에서 요셉의 위치를 정확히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마리아에 집중돼 있고, 물론 뭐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시니까요. 근데 그 역사에 더 깊게 들어가면 한 사람의 평생을 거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평생에 거는 믿음이 없었으면 예수님은 예수님이 아니고 마리아도 마리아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냥 사생아가 될 뻔했습니다. 이건 요셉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요셉이 죽을 때까지 요셉이 증인이 되어야 그 일이 진행되죠. 가령 요셉이 어느 날 술 한잔 먹고 화가 나서 도대체 얘기해봐 당신 말이야. 저 첫째 아들 누구 아들이야? 이러면 <laughs> 기가 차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의 나심의 첫째 조건은 요셉입니다. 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의로운 사람의 삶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성경시대죠. 지금은 뭐 다 세계 공통의 결혼식이고 아직도 문화는 있지만 이스라엘 그 시대에, 성경시대의 결혼식은 우리 예수님의 비유에서 말한 열처녀 비유가 가장 많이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다섯 처녀, 열처녀 그 얘기거든요. 신랑이 올 때 기름 등불을 많이 준비한 다섯 처녀는 결혼식을 했고 그렇지 않은 처녀들은 결혼식을 참여 못했다. 우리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만드신 우화가 아니고 당시의 결혼의 과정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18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결혼은 동거고 약혼, 정혼, 약혼이 사실상 결혼에 가까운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합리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막 하나님만 믿고 막 이러니까 막 주여 주여 하는 것 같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으면 그냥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이러면 내가 좀 믿음이 셀 것 같은데 그게 사실 다 우리는 그냥 우상의 습관이거든요. 우상. 그냥 우상 습관으로 주여 주여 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당히 아주 합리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없죠. 이스라엘은. 성경에 하나님의 형상도 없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상징물도 없죠. 하나님의 상징물이 없어요. 어떤 종교의 그 신의 상징물이 없다는 게 이해가 안 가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좋아해요. 대화. 그래서 딱 만나면 누구신데요? 이랬단 말이죠. 우리는 만나면 어떡하죠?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하고 그냥 쓰러져 버려. 떼굴떼굴 구르죠. 우리는. 막 떼굴떼굴 굴러요. 근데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이 우리처럼 반응한 사람들은 없었죠. 떼굴떼굴 구르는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바울이 꼬꾸라진 적은 있죠. 그거 뭐냐면 눈을 하나 그 빛을 받아서 눈으로 그냥 쓰러진 거죠. 근데 신을 만나서 놀라서 떼굴떼굴떼굴 이게 우상숭배거든요. 우상숭배. 막 무당이 그러고 막 우리 그 보기에 뭐 있는 것 같잖아요. 막 와, 저 사람 지금 막 신이 막 임하나 봐서 막 거품 물고 쓰러지고 막 이러면 우리는 그걸 이제 입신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딱 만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도대체 누구십니까, 당신은? 대화하죠. 그래서 신에 대한 상징이 없어요. 그냥 내가 만난 분이 절대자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말해도 그 사람들이 사람 관계를 잘 안 믿어요. 그 행위만 판단하지 그 속마음은 믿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 결혼하자. 그러면 해요. 그러면 그럼 결혼할 수 있는지 서로 한번 확인해 보자. 그래서 약혼을 성대하게 하죠. 약혼을 하고 남자가 다 준비되면 여자를 데려가요. 우리는 거꾸로죠. 아, 일단 나 믿고 와. <laughs> 그리고 이제 <laughs> 공수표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약혼을 해요. 그리고 이게 잘 되면 여기서 잘 된 신랑도 잘 돼야 되고 신부도 잘 돼야 돼요. 그러니까 둘 다 결혼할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독립이죠. 여러분, 인간이 태어나는 인간이 왜 태어났을까요? 뭐 할 말은 많지만 이유. 또 왜 태어났다는 건 말이 안 되죠. 태어났으니까 그냥 사는 건데 우리 그 아기를 낳는 부부, 아이를 낳아본 부부들의 이 아이를 낳은 최종 목적은 뭔가요? 아이를 낳는 최종 목적은 뭘까요? 이 아이를 낳아서 어쩌자고 낳은 건가요? 그러니까 뭐 사랑해서 낳은 건데 그 우리가 이제 낳아서 길러야 되잖아요. 그 최종 목적이 뭘까요? 집 내보내는 거예요. 모든 생명체는 자신의 후손을 낳으면 그 모든 마지막 내가 이 자녀를 다 낳았다고 하는 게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들은 물기도 하죠. 새들은 떨어뜨려 버리기도 하죠. 끔찍한 얘기지만 뭐 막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짐승들도 있긴 하죠. 그 이제 도태시키려고. 사람의 최고의 아이를 낳고 행복과 아이도 행복하고 부모가 행복한 건 그 아이가 우리를 떠나는 거예요. 떠나지 않으면 이제 평생 불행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떠난다는 게 쉽지 않죠. 애도 독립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부모도 떠나보낼 준비가 돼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다 맞으니 얼마나 행복한 겁니까? 떠나보내줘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결혼하는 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혼하는데 결국 이제 이렇게 마지막 결혼하면 진짜 부부죠, 이게. 근데 문제는 요셉과 마리아는 요걸 못했습니다. 요 결혼식은 못했어요.
왜냐하면 임신했잖아요. 임신하니까 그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어요. 물론 마리아 입장에서 성령으로 잉태된 거지만 남편 요셉 입장에서는 약혼이 깨진 거죠. 이제 그건 자동 이제 원인 무효거든. 그냥 끝나버려요. 뭐 이혼 증서 이런 것도 없어요. 이거는 이제 끝나요. 그래서 살다가 우리가 약혼하고 각자 이렇게 직업 가지고 결혼 준비 막 하거든요. 결혼 준비하다가 아, 나 저 남자가 죽어도 못 살겠어. 그러면 끝납니다. 그냥 아무 상관없어요. 그건 결혼 안 했으니까. 아주 합리적이죠. 굉장히 좋죠. 이렇게 약혼해 보면 이제 서로 이제 본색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간을 갖고 이 남자 아닌 것 같아. 이 여자 내가 아닌 것 같아. 해서 그냥 헤어지는 경우도 많은데 요셉은 굉장히 착한 사람이었고 마리아도 정숙한 여인이었는데 마리아가 어쨌든 임신했으니까 요셉 입장에서는 아니 여자가 임신했는데 뭐 무슨 다른 생각을 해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씀 보면 19절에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래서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마리아가 임신한 걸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자. 원래는 돌로 쳐도 돼요. 원래는 나랑 이 여자 약혼했는데 이 여자가 나랑 동거하기 전에 이미 임신했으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돌로 쳐라 해서 돌 죽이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리아를 사랑했던 요셉은 가만히 끊자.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제 평생 이제 요셉은 아주 큰 무게를 하나 가지고 살기 시작하는 거죠. 천사가 등장합니다. 마리아에게 등장하지 않아요. 요셉에게 등장해요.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하죠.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왕족이란 말이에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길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네가 그 아내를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여자는 사생아를 낳게 되고 그 아들은 하나님의 독생자로 클 수가 없다. 이 아들은 성령으로 난 것이다. 믿어지지 않는 얘기라는 거죠. 근데 결국은 요셉이 이걸 받아들이죠. 그러면서 천사가 요셉에게 말하기를 이 이름을 예수라 하고 임마누엘이라 하라. 가르쳐줘. 요셉이 다 한 거예요. 마리아는 할 게 사실 뭐 없죠. 그냥 임신된 걸 어떻게 해요, 마리아가. 그 말로 설명을 해요. 뭐 그냥 쫓아내면 맞는 거고 그냥 죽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을 건 거죠. 여자 입장에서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아가씨가 임신했으니 뭐 성령께서 오셔서 임신했는데 자기는 성령의 임신을 아는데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해요? 그냥 뭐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은총은 마리아가 받은 거예요. 왜 은총은 마리아가 받았죠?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은총, 정말 인생에서 행복하고 최고의 은총은 뭐냐면요, 다른 방법이 없는 한 가지만 나타날 때.
그건 최고입니다. 뭐 다른 방법 없어요. 이거밖에. 예전에 그 AI랑 그 이세돌이 바둑 둘 때 이세돌이 한번 이겼잖아요. 그때 막 진짜 신의 한 수죠. 흔히 얘기하는 신의 한 수다 해서 온 뭐 지구가 덜썩거렸죠. AI가 뭐 완전히 항복을 했으니까. 근데 다 물어봤거든요. 아니 그 수를 어떻게 생각했냐고. 우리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해도 그 수가 안 나왔는데 당신은 왜 그 수가 있었냐 할 때 이세돌이 아주 담담하게 얘기했어요. 그 수밖에 없는데요. 다른 <laughs> 데 놀 수가 없어요. 나는 그 수밖에 없어서 그 수 놨다. 이게 은총이라는 거예요. 은총. 난 그거밖에 없어. 뭐 다른 거 있을 수 있었는데 그걸 택한 거, 그거는 후회할 짓이야. 나는 이거밖에 없었어. 마리아는 그래요. 아니, 아이가 내 몸에 들어왔는데 이제 뭐 경수도 그치고 한 달, 두 달, 세 달 계속 가면 이제 좀 지나면 눈에 티가 날 텐데 이거는 뭐 마리아가 어떻게 거절할 수도 없고 뭐 무효할 수도 없고 다른 방법을 취할 수 없죠. 그래서 마리아가 은총을 받은 여자라 그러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뭐 어떻게 뭐 사실인 걸 뭐 때려 죽여도 사실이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내가 남자로 태어난 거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게 은총이에요. 내가 여자로 태어난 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게 은총이에요. 다른 거 걱정이 없어요. 그냥 남자로 살면 돼요. 여자로 살면 돼요. 한국인으로 살면 돼요. 이건 우리에게 주신 은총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 그게 정말 은총이죠. 뭐 지구의 자전을 고민한다고 바뀌겠어요? 공전을 고민한다고 바뀌겠어요? 뭐 태양을 걱정한다고 바뀌겠어요? 그냥 그 은총이에요. 은총. 그건 자연 은총이에요. 자연 은총. 일반 은총. 마리아는 그 은총을 받고 아이를 임신했는데 문제는 요셉이죠. 요셉은 은총이 아니죠. 요셉은 뭐죠? 끝없는 생각에 빠져야죠. 끝없는 생각에 빠져야 하는 게 요셉의 운명이에요. 요셉은 유일하게 아기 예수를 받아들이죠. 자, 저 그림에서 누가 예수를 받아들였어요? 마리아는 받아들인 게 없다니까요. 뭘 받아들여요? 그 내 몸에서 났는데 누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에요, 요셉. 마리아가 당신이 난 못 믿어도 할 말 없어. 나는 뭐 무조건 나는 성령으로 잉태됐으니까 당신 믿음 없으니까 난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평생 마리아와 요셉은 서로 사랑하지 않고는 이건 유지가 안 돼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 걸 뭐. 지금 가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백인끼리 결혼했는데 흑인이 태어나요. 유전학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왜냐면 남북 미국에서 흑인 노예가 들어온 후에 이제 유전자가 섞이기 시작했으니까. 그러니까 백인, 남편도 백인, 아내도 백인, 할머니도 백인, 할아버지도 백인인데 애가 흑인이 태어나요. 한참 올라가니까 이제 거기 흑인 할머니가 계세요. 근데 확률적으로는 태어날 수 없는데 태어나진 건데 뭐.
그런 건 지금 과학으로 증명이나 되죠. 왜냐면 뭐 두 사람 머리카락 했더니 유전자가 99.99% 당신 자식들 맞아. 근데 애가 색깔이 달라. 그 조상 중에 누가 있긴 있었어. 그런 거죠 뭐. 근데 마리아는 당시 과학도 없었지만 그는 은총으로 받았으니 은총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숙명이에요, 숙명. 그런데 요셉은 끝없이 이 아기를 받아들여야 돼요. 아기도 받아들여야 되나요? 뭘 받아들여야 되죠? 아내를 받아들여야죠. 평생 보고 살아야 돼요. <laughs> 평생 보고 살아야 돼요. 이게 믿음인 거예요. 자, 믿음이 마리아에게 필요해요? 요셉에게 필요해요? 요셉에게 필요해요. 여러분, 이적을 보지 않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믿음은 어때요? 그냥 이 성탄절 딱 애기 날 때만 애기가 너무 이쁘니까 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게 맞나 보다 그런 게 아니죠. 애기는 클 것이고 아내랑 또 결혼해서 살아야 되는데 참 저 그림 기가 막히게 그랬죠? <laughs> 요셉이 계속 아내를 봐요. <laughs> 이 속마음 알겠어요 이게? 그러니 믿음 없이는 못 사는 거예요. 믿음 아니고는 이거 사라질 수 없는 거예요. 자, 요셉이 의인이잖아요. 젠틀맨. 정말 대단한 젠틀맨이죠. 그런데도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예요. 무슨 실수가 있었나 보다. 내가 덮고 가자. 이게 아니에요. 성령의 잉태를 자기도 현몽했어요. 요셉도. 꿈에 나타났어요. 꿈에 나타났다고 다 믿는 거 아니잖아요. 끝없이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요, 요셉에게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성경에서 못 읽은 장면이 있어요. 다음 그림은 성경에 나오지 않는 그림인데 사실이에요. 뭘까요? 이 그림 뭘까요? 저 청년이 누군가요? 그 서 있는 아저씨 누구예요? 예, 요셉이 목수거든요. 그 carpenter 목수거든요. 목수일 가르쳤어요. 자기 아들, <laughs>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 크면 목수 되게 하는 거예요. 그 결국 예수를 누가 키워요? 요셉이 키워요. 요셉이. 요셉이 키워요. 그러니 얼마나 믿음이 필요해요. 그리고 요셉이 일찍 죽어요. 그제서야 비로소 모든 십자가를 내려놓는 것이죠. 그는 비록 의인이었지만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믿음이 필요하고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도 내가 믿음이 필요한 것은 바로 요셉의 크리스마스를 보면 너무 정확히 나와요. 그래서 왜 믿음 믿음 하느냐? 예수 믿고 천당 그게 아니에요. 이건 죽을 때까지 믿어가야 되는 일이에요. 죽을 때까지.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되는 일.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일이에요. 그냥 믿음이에요. 주님 왜 저입니까? 끝없이. 왜 내가 이거 감당해야 돼요? 내가 왜 이거 처리하고 살아야 돼요? 내가 왜 이거 눈 감고 살아야 돼요? 그게 죽을 때까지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 얘기를. 그러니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요셉이니까 요셉의 아내를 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요셉, 넌 할 수 있겠다. 너는 평생 아내 편 들 수 있고 넌 평생 예수 편 들 수 있겠다. 네 아들처럼 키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누가 봐도 요셉의 아들이라고 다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예수의 아버지로 살 수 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왜냐하면 요셉에게 말했잖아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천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얘기 뭐예요? 내가 너 보고 왔어. 그리고 너의 아내 될 여자에게 내가 잉태시킨 거야. 너 보고 이 일한다. 넌 죽을 때까지 믿음이 필요할 거다. 아, 저의 여인이야 뭐 겁없이 그냥 무서워서 벌벌 떨다 애 낳을 텐데 그 애도 요셉이 받아요. 요셉이. 요셉이 받습니다. 요셉이 받고 요셉이 목수잖아요. 그래서 그 베들레헴 말구 그 구육관 그 가서 말구유로 이렇게 급하게 아기 그거 만들었어요. 손재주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해서 덮고 애기 받는 거지. 구조를 아니까 딱 말밥통 안에 넣으면 딱 좋은 거지. 요 나가시다 보면 그건 있습니다. 모형 세워놨어요. 딱 그 요셉이 한 거야 다. 마리아는 나 죽는다 하다가 애 낳은 거지 뭐. 아무 일 없지. 그냥 죽을 뻔하다 산 거지. 첫 출산하고 그것도 처녀 몸으로 첫 출산하고 그냥 쓰러져 있는 마리아 옆에서 예수님의 탯줄도 자르고 예수님도 씻기고 예수님 강보에 싸고 그 강보에 누일 만한 그 말구유 하나 골라서 그거 이렇게 나름대로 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예수님 다 받은 거지. 누가 했다고요? 요셉이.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끝까지 믿어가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맞아 돌아가지 않아요. 요셉 그는 비록 의로운 사람이지만 믿음이 필요한 거죠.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건 그냥 예수님 다리 잡고 천당 가겠습니다. 그런 샤머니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평생 사랑하면서, 평생 살아가면서, 평생 내 가족, 평생 내 성도, 평생 우리가 교회, 평생 우리의 성도들, 그들을 믿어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끝없이 믿는 거예요. 끝없이.
그 어떤 것도 믿음으로 되는 거죠. 그게 성탄입니다. 나라가 막 무너질 이스라엘에서요, 하박국 선지자가 이 멸망한 이스라엘 앞에 수많은 말씀하시다가 그가 결론으로 한 말씀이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 말씀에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니까요. 이걸 로마서에서 바울이 그대로 옮겨 적었고 그 로마서의 말씀을 루터와 칼빈이 새롭게 받아들이면서 지금의 이 건강한 교회가 다시 세워진 거죠. 그냥 우상숭배로 빠졌던 것. 지금의 교회도 다시 우상숭배로 가죠. 결국 우리가 놓치지 말랄까 성탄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건 뭐죠? 주님, 나 잘 믿고 있죠? 나 이거 이대로 믿고 죽어도 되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하면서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 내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의 이름을 네가 지어줘라. 예수라고 해라. 그가 구약에서 말한 임마누엘이시다. 그 모든 증인이 누구라고요? 마리아의 말을 사람들이 믿겠어요, 여러분? 애 안고 나온 여자가 이 여자 우리 하나님께서 저한테 임신시켜줬거든요 하면서 말하면 이 여자 머리에 꽃 꽂은 거 아니에요? 그걸 누가 믿겠어요? 제정신은 믿지 않죠. 마리아가 그렇게 말하는 여자도 아닙니다. 요셉이 다 변호한 거예요, 평생. 예수님 막 뛰어다닐 때 사람들이 수군거리죠. 도대체 저놈은 저 아빠가 누굴까? 요셉이 말하죠. 접니다, 저. 제가 아빠예요. 제 아버지 접니다. 그 직업까지 물려주잖아요. 이게 믿음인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에 요셉의 믿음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참을 게 많을 거예요. 그건 믿어야 될 부분이에요. 확인되지 않은 게 되게 많아요. 그건 믿음의 영역이에요. 믿음입니다. 믿음. 결국 믿음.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오늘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갈 이유가 분명해지고 살아가는 게 내가 옳구나 끝까지 가는 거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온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져서 이게 진짜 끔찍하다 하는 이 순간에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 그리고 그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다가 기독교가 뭐냐라고 하는 질문에 던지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 어마어마한 로마 문화와 그 어마어마한 로마 종교를 뒤엎어버리는 말씀이죠. 인류에 있었던 수많은 종교들이 다 쓰러지게 하는 말. 오직 믿음. 그가 의인이든 죄인이든 병든 자든 높은 자든 낮은 자든 똑같은 고민하고 산다는 거죠. 그 고민을 해결하고 그 인생의 문제라고 하는, 내가 왜 이 사람을 만나 살까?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살까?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그 모든 것을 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니까 한 거야. 너가 다윗의 자손이니까 내가 너 골랐어. 그리고 너와 정혼한 그 마리아가 잉태한 거야. 내가 너 보고 이거 한다. 내가 너 보고 초림을 진행한다. 내가 너 보고 크리스마스를 만든다. 내가 널 보고 지금 성탄을 진행한다. 너는 그 아이가 태어난 다음에도 믿어야 될 거야. 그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도 믿어야 될 거야. 그 옆에 함께 있는 네 아내도 죽을 때까지 믿어야 될 걸. 그 아들이 네 아들처럼 느껴질 때까지 넌 믿어야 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요셉과 함께 나사렛에서 자라시죠. 그래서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 그래요. 이 요셉의 힘이에요. 믿음의 힘이고요. 이 성탄을 기다리는 대강절, 여러분에게 이 하박국의 외침, 여러분이 믿어야 될 상황, 아 이건 내가 믿어야 될 상황이구나, 내가 믿음으로 이겨야 될 상황이구나 하는 것이 뚜렷이 등장해서 요셉처럼 끝까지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지만 죽을 때까지 믿음이 필요했던 사람, 아기 예수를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요, 그 아내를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이요, 자라나는 아기 예수 키우는 것도 믿음이요, 그 옆에 있는 아내를 사랑하는 것도 믿음이요, 그가 죽을 때까지 오직 예수는 내 아들입니다 하고 외칠 수 있었던 것도 믿음이요, 그가 임마누엘입니다 증언했던 것도 믿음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성탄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요셉과 같은 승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